여론조사, 이거 진짜 믿어도 되는 걸까요? 국민 60% 찬성, 이런 뉴스 헤드라인 뒤에는요, 사실 우리가 모르는 거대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자, 오늘 그 비밀의 장막을 한번 같이 걷어보려고 합니다. 이런 생각 다들 한 번쯤 해보셨죠? 뉴스에서는 국민의 60%가 찬성했다고 떠들썩한데 막상 내 주변 친구나 가족, 직장 동료한테 물어보면 아무도 그런 말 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이 국민이라는 사람들은 다 어디에 살고 있는 걸까요?
네, 바로 오늘 이 숫자로 아주 그럴듯하게 포장된 거대한 마술쇼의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볼 겁니다. 여론조사가 어떻게 우리 눈을 속이는지 그 첫 번째 트릭부터 바로 공개할게요.
자, 첫 번째 덫입니다. 여론조사의 가장 큰 속임수는요, 바로 질문 그 자체에 숨어 있습니다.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모든 게 달려있다는 거죠. 여기 두 가지 질문을 한번 보세요. 질문 A는 어때요? 우리 아이들, 급식질 개선, 뭔가 좋은 일을 하는 것 같아서 네 라고 대답하고 싶어지죠? 반면에 질문 B는요? 내 월급, 세금 공제, 듣자마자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는 것 같아서 거부감이 들죠. 보세요. 똑같은 사안인데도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반응이 정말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를 보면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는 게 확실해지죠. 보시는 것처럼 질문의 틀 하나 바꿨을 뿐인데 결과가 이렇게 극과 극으로 나뉩니다. 이건 뭐 의견을 묻는 수준이 아니라 사실상 자기들이 원하는 대답을 설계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덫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 함정은요, 과연 누가 이 조사에 답을 했느냐, 바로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게 진짜 놀라운데요. 보통 여론조사 응답률이 고작 5에서 10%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와, 이거 진짜 좀 충격적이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100명한테 전화를 돌리면 95명은 아, 귀찮아 하고 그냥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정치에 관심이 많거나 아니면 뭐 시간이 정말 많은 딱 5명 정도만 끝까지 답을 한다는 거죠. 우리가 듣는 여론이라는 게 바로 이 손톱만한 조각의 목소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뉴스가 말하는 건 우리처럼 바쁘게 살아가는 대다수 보통 사람들의 의견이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 전화를 기다렸다는 듯이 받은 그 소수의 목소리를 마치 우리 국민 전체의 뜻인 것처럼 크게 부풀려서 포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게 가장 강력한 세 번째 덫일지도 모르겠네요. 여론조사가 단순히 현실을 보여주는 걸 넘어서 아예 현실을 만들어버리는 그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의 중심에는요, 바로 밴드웨건 효과라는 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뭐냐면 그냥 남들이 하니까 대세인 것 같으니까 나도 모르게 따라하게 되는 그런 심리 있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자, 이 과정 한번 따라가 볼까요? 먼저 언론이 막 터트려요. A 후보 지지율 1위 하고요. 그럼 아직 누구 뽑을지 마음 못 정한 사람들은 어? 저 사람이 대세인가? 하면서 슬슬 그쪽으로 마음이 기울기 시작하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다음 여론조사에서는 격차가 더 벌어지게 됩니다. 결국 보세요. 여론조사가 현실을 측정하는 도구가 아니라 아예 현실을 만들어버리고 여론의 방향 자체를 정해버리는 정말 강력한 무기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덫들 앞에서 우리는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하고만 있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이제 이 함정들을 꿰뚫어보고 숫자를 제대로 읽어내는 새로운 안경을 쓸 시간입니다.
이 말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지만 거짓말쟁이들은 숫자를 이용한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우리가 보면 그 숫자가 객관적인 팩트가 아니라 누군가의 의도가 담긴 주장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뉴스에서 여론조사 결과를 볼 때 그냥 몇 퍼센트가 찬성했네 하고 넘어가지 마세요. 그 대신에 딱 두 가지만 더 물어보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잠깐만, 이거 도대체 누구한테 물어본 거지? 그리고 질문을 어떻게 했길래 이런 결과가 나왔지? 하고요. 바로 이 의심과 질문이 미디어가 파놓은 숫자 함정에 빠지지 않는 가장 현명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